어, 구자철 선수 덕분에 오늘 맛있는 양고기 먹었고, 네.
아, 아 그러면 저, 저도 손 변호사님 유튜브 첫 출연 지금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안전, 안전운전, 네, 준법 운행 부탁드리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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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이미지에 손상이 갈 수 있어요. 아까처럼 하시면.
아, 정말요?
네네.
아, 야, 맞다.
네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게 참 큰일 나는구나.
네네. 깜빡이 꼭 넣으시고. 네.
아, 예. 저는 깜빡이 확실합니다.
네네. 아, 예, 예, 예.
양보운전 확실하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 여기가, 어, 여기 어제 지나갔던, 걸어갔던 길인 것 같은데? 여기 법원 앞에서 억류될 뻔한 거기 아닙니까, 여기? 몰라? 여기 아닌가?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닌가?
풍경.
예, 잘 모르겠네요. 다 비슷해가지고. 네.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 <laughs> 하여튼 그 지금 구자철 선수가 밥도 사주고 맛있는 거 또, 아, 저희 그 이제 아, 자꾸 내가 그 로그인 로그아웃이라고 말을 해. 체크인 체크아웃을. 네, 지금 체크인, 어, 호텔 체크인 하러 가야 되는데요. 아, 그 문제의 숙소 일 층 로비에 짐을 던져주고 던져, 던져놓고 그냥 왔거든요.
아, 아,
지금, 어, 네네.
지금, 지금 손, 손, 손 변호사님 옆에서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몇 년?
네. 네. 유튜브, 유튜버, 유튜버 같습니까?
아니요, 몇 년도지?
네네. 얘가 변웅전 선생님 스타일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예.
아니요, 아니요. 저 그때 손 변호사님 무한도전 나왔을 때, 아니, 아, 당연히 알죠.
네. 네. 아, 아, 그것도 아세요? 아, 이거 김한이 막 뿌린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제가 손 변호사님을 알고 나서부터
김한이 뿌렸을 가능성이 있어, 이거. 네네. 아, 예, 예.
유튜브를 보는데 무한도전이 있어서 보는데, 어?
예, 아.
어? 익숙한 사람이 <laughs> 제가 어느 날 그걸 봐가지고, 아, 지금, 아, 그때나 지금이나 정말,
<laughs> 네네네. 아, 예. 음, 네. 하여튼 민망합니다. 네, 민망합니다. 근데 제가 하나 그 자신할 수 있는 거는, 어, 카메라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돌 때나 안 돌 때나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예, 차이가 없어요.
아, 예.
차이가 없어요. 그거는 구자철 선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확실하게.
아,
가식이 없는 구자철. 그쵸?
아, 방송할 땐 방송용이 좀 되죠.
네. 아.
<laughs>
<laughs> 근데 많은 그 방송인들이 사실은 좀 차이가 좀 있거든요.
맞아요. 아, 저 그, 그, 그런 차이는 없죠, 사실.
네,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그런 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예,
여기 뭔가 익숙한데 다 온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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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물, 저 건물, 저 건물.
네, 맞아요.
네, 문제의 건물.
네, 맞아요.
네.
주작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확인하러 나오고 있어.
<laughs> 네, 아, 이것도.
어, 저기 막 한국 팬들 막 걸어다 이게 월드컵 아니겠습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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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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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저기 한국 팬 또 한국 유니폼 입고 저기 어, 아, 아, 한국은 예,
아, 아, 스페인 아니야, 스페인? 아, 한국이네. 저 옛날 이, 이천이 월드컵. 아, 스페인 유니폼이면 한국인 같아요. 네.
예.
어, 하여튼 여기 알사드역.
어, 여기 네이마르도 있는데요. 예, 네이마르.
어, <laughs> 어, 스타일이 올드한 게 저랑 비슷합니다.
예. 보이나요?
이거 완전 올드한 거거든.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한 십오 년 전 스타일로 진행하시니까, 예.
예. 어, 어떻게 뭐 창문 열고 옆 차에 뭐 앉아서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어, 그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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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حبيبي 한번 해요. حبيبي.
예? 어디서 왔는지 아, 예.
حبيبي, حبيبي, 예, 하비비가 친구라는데요. 제가 구자철 선수에게 좀 전에 배웠습니다. 네.
사랑하는 내 친구 뭐 이런 거죠.
네.
예.
제가 이게 그 저장 용량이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안 좋은 폰이거든요.
어,
찍고 지우고 찍고 지우고 해도 지금 한 삼 분 남았어요, 지금.
저랑 똑같으시네요.
네. <laughs> 아, 예, 예.
저 지금 이거 사 년째 쓰고 있는데
저 삼 년째, 삼 년째. 예.
두 분이 참 비슷하시네요. <laughs>
아, 자꾸.
알죠? <laughs> 자꾸 핸드폰으로 찍으라는데 자꾸 육, 막 오 분, 삼 분 막 이러는 거.
아, 예. 어. 하. 예. 아유, 똑같구나. 와.
아니, 그것보다 약간 핸드폰 카메라가 아니라 약간 캠으로 찍은 듯한 느낌의 영상들을 자꾸 보셔갖고.
네네네. <laughs> 아니, 실제로 길거리 걸어, 걸어가면서 재밌으니까 한번 제 스스로 찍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꺼져 있는 거예요. 만땅으로 자동 종료.
아, 아 슬퍼.
아, 용량 다 차가지고.
카메라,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
예, 제가, 예, 예, 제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마 주차할 때까지 가면은 딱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니 그러면은 이제 끝이에요 오늘 이 핸드폰 방송은?
네. 네네네. 또 지워야죠. 네. 옛날 거 지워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일주일 전에 열심히 찍었던 거 지금 다 지금 삭제되고 있는 판이거든요. 결국은, 아, 일주일 전에 거는 갱신 계속해서 지우고 새로운 거를 찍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좀 아쉬워요. 그래서 네, 용량 좀 큰 걸 가져올 걸, 네, 살 걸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계속 이 앞에 아무 의미 없이 앞에 차를 찍고 있었네. <laughs> 네, 아무 의미 없네요. 네, 이렇게 구자철 선수와 함께 좀 하고 있고요. 어, 아까 그 리얼 카타르, 리얼 도하에 대해서 구 선수께서 이야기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근데 여기 저 이 도로를 저 무단횡단 계속 했거든요.
아 예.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죠.
어, 사실 우리나라 외에 독일도 그렇고요.
그렇죠. 신호등이 안 바뀌어요. 네. 네네네. 네네. 네.
어, 영국도 그렇고 무단횡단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씁니다.
네. 네.
예, 안전하면 자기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운전을 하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예. 네네. 네. 어, 아니 실제로 아, 예, 예.
아, 아, 운전이 아니라, 예.
아예 횡단보도가 없는 길도 많더라고요.
어, 일로, 일로 들어갈까요, 저길로?
어, 예, 예, 호텔, 저 호텔, 저 호텔. 어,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갈 수 있나요?
어,
네, 제가 요, 요, 요 주차장. 예. 어, 요, 요, 막, 요, 여기 차가 오는데 이거. 어. 예, 그럼 깜빡이, 깜빡이, 확실하게 깜빡이.
예.
네.
자, 일단은 그럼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고 내리시죠.
아, 예, 일단 내릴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일 분 사십 초밖에 안 남아가지고 일단 끌게요. 네.